우리 예수 믿는 분들 가운데에는 예수 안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 있고 택함을 받은 자들이 있어요. 우리들이 구원함을 받는 것은 예수 안에 들어와 있는 청함을 받는 자들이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 청함을 받은 자들 가운데에 택함을 받아야 구원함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 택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약속을. 제가 전에도 아파트 당첨 그걸 얘기를 비유를 들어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누구든지 다 저 새로 짓는 저 아파트 갖고 싶어 하죠. 뭐 그냥 미리 그 공개하는 그 저기 그 보고 무슨 하우스라고 그래? <laughs> 모델하우스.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갑니다. 갔다고 가서 봤다고 해서 그게 내 집 됩니까? 안 돼요. 당첨해서 뽑힌 약속을 받은 자들이 그 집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약속 받았다고 그게 다 내 집 되느냐? 매번 돈을 넣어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내 집이 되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세상 일도 그러할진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약속을 받아야 들어간다고 말해요. 약속. 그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냐? 그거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오늘날 예수 믿는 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느냐고 그러면, 아, 교회 나온 죄가 내가 얼만데, 이래가면서는 약속을 몰라요. 약속이. 무슨 약속을 받아야 되는지. 바로 그것은 택함을 받지를 못해서가 그런 것이다. 근데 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들에게 있어서 겪는 일이 있어요. 바로 그것이 뭐냐면은 오늘 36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약속을 받았는데 무슨 또 인내가 필요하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십자가의 도 안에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면은 내가 무슨 인내가 필요하는지 이것을 모르게 되면은 전부가 다 예수를 믿고도 지난날로 세상을 향해서 돌아가게 돼 있어요. 돌아가게. 왜 인내가 필요하느냐? 우리들이 육신을 가지고 사는 한은 율법에 내 마음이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지 못하도록 이 세상이 나를 가만 내버려 두지 않고 내 마음이 나도 이 세상을 향해 가기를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 그 미혹의 역사가 내 마음 안에서부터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 인내가 필요한 인내가. 이 인내라고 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사랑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 볼 것 같으면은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신 데 첫 마디가 오래 참고 끄트머리가 견뎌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오래 참고 견디는 것이 인내예요. 인내. 그것이 사랑이다, 그 말이에요. 사랑. 쌀 팔아주고 무슨 배상 복 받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우리들 내 율법의 마음대로 살지 않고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보혜사께서 주시는 능력을 입어서 이웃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 말이에요. 사랑. 근데 그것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는 내 뜻, 내 생각대로 살지 않기 위한 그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이에요. 인내가. 그것은 왜 필요하냐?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고 난 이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에요. 약속을. 약속이라는 건 뭡니까? 약속을 했으면은 약속이 이루어지는 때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파트 청약 약속을 받았으면은 몇 년이 지나면은 내 집 된다고 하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도 약속을 받았으면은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때가 있다고 말이에요. 때가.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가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완성되는 그 때가 있는데, 그걸 알지 못하면은 이 세상에서 내가 참고 견디고 인내를 가질 수가 없어요. 왜? 소망이 없으니까. 확실하지 않으면은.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 안에서 그 믿음과 소망이 확고하면은 내가 이 세상에서 좀 손해볼지라도, 내가 무시당할지라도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내가 참고 견딜 수 있다고 말이에요. 견딜 수. 여러분들의 받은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본교에서 전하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신목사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제가 세상에서 대학을 나와서 배워서 지혜를 가지고 만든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에요.
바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 이것은 무엇으로 말미암는 것이냐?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생을 위해서 예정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아주 정확하게 표현하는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 디도서 1장 1절에서 3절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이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사도가 된 것은 그저 내가 되고 싶어서 된 것이 아니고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이 뭐냐? 그것은 영생을 인함이라 그래서 영생에 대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영생에 대한, 천국에 대한, 여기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없으면은 예수 안에 청함을 받은 자에 머무르게 되고 청함을 받은 자는 천국에 못 간다니까. 바로 그 영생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위해서 약속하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약속의 말씀이 있다 그 말이에요. 오늘날에 있어서 우리들이 주의 종이 막 교회라면은 약속의 말씀을 받을 수 있고 이런 그런 거 아니에요. 바로 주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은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약속하신 말씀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감춰져 있는 그 비밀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그 비밀을 밝혀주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다고 말이에요. 십자가의 도. 이것을 2000년 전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디도서 1장 3절에는 자기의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 주셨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말씀을 자기의 때에 하나님의 정한 때가 돼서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 주셨다. 거기 그렇게 돼 있어요. 전해야 할 도, 말씀을 이루어 주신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것이 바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나에게 주신 명령이요 내가 받은 사명이다. 사도 바울이 자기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본 교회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지혜 능력이요, 하나님의 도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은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루어 주셨지만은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창세전부터 2000년 전이나 오늘날이나 앞으로도 십자가의 도 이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말씀이에요. 우리들이 그 위에 믿음을 세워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전부가 다 사람의 교훈에다가 믿음을 세우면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바로 여러분들이 믿음을 세운 그 바탕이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의 말씀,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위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세우셨다고 하는 거. 우리들이 금년 한 해를 이제 마감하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우리들이 약속을 받은 자들이에요. 약속을 받은 자들은 어찌해야 됩니까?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열매를. 이 씨와 열매가 어떻습니까? 같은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그 씨는 어디서 갖고 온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 창세전에 약속하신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라고 하는 씨를 이 세상에 심으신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예수를 믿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씨만 심기고 그냥 그대로 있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찾으시거든요. 그 열매가 맺어지려면 어찌해야만 됩니까? 한 알의 밀알은 죽어야 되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렇게 요한복음 12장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사는 길을 밝혀주셨는데, 기독교 2000년의 역사 속에서 지금까지 그 사는 길을 가르쳐 주지를 못했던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를 영접치 아니했죠. 그 이후에 이방인의 사도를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그러면은 이방인들은 말씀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진리부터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 아래서 양육을 하고 율법 아래서 있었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호와를 섬기고 참 하나님을 모르니까, 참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여전히 진리이신 예수를 믿으면서도 율법의 여호와를 섬기고 있잖아요. 그것만 봐도 바로 예수를 영접하지를 못해서 약속을 받지 못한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약속을 받지를 못한 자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세상적인, 물질적인 그런 것을 저 하면은 그게 무슨 뭐 약속받은 증거인 줄 알아요. 여러분들 예수 믿고 육신적인, 물질적인, 세상적인 그런 열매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다 맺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그런 걸 맺으면서는 예수 믿고 그런 걸 열매를 맺으라고 하면은 예수님의 그 능력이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예수를 우습게 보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를 아주 업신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주 그냥 만홀히 여기는 거예요. 그렇게 믿으면서도 아주 그냥 뭐 열심히 있는 것처럼, 그것은 율법 아래서 여호와를 믿을 때 그럴 수 있지만은 이제 진리 안에서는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열매를. 그걸 성령의 열매라고 그러죠. 예수의 열매, 의의 열매, 성령의 열매. 그것을 맺게 될 때에 바로 우리들이 택함을 받은 자가 되고 진리의 아들이 돼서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 이것은 사람의 지혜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 말씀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성경을 알 수 없다고도 돼 있고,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거듭날 수도 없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다가 죽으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가 어떤 분인지를 모르면은 예수를 알 수가 없지요. 예수를 모르는데 무슨 열매가 맺어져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게 되고, 그런 신앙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날에 있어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믿음은 열매를 맺는 신앙이에요. 열매를 맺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든지 받을 수 있어요. 단번에 받을 수 있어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약속은 믿음으로. 믿어지지 않으면 오늘 못 받으면 다음에 또 받을 수가 있는 거니까. 어쨌거나 믿음으로 단번에 받을 수 있지만은 구원의 완성은 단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단번에. 이루어져 가는 것이다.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이 단번에 되질 않습니다. 거듭나는 약속을 여러분들은 받은 거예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약속을 받은 자들이다고 말이에요. 약속을 받은 자들이 이제는 열매 맺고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이루어져 가는 그것이 진리의 아들들의 길이라고 하는 거. 그 완성은 어느 때 이루어질까요? 바로 그것이 우리들 심령에 약속을 받은 진리의 아들들이 내 인격을 이루어져 가듯이 그것이 이루어져 가는 것이 언제까지냐? 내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이에요. 또 이 세상에 끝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그때에 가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이를 믿는 자는 마지막에 다시 살리겠다는 게 다시 살리겠다. 여러분들은 이미 보혜사로 말미암아 다시 산 자들인데 뭘 또 다시 살아요? 다시 살리겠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선택받는 약속을 이룬 자들이 선택받는 거잖아요. 약속을 아무리 받았어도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하면은 약속이 이루어지지를 않는 거죠. 그 약속이 이루어져 가는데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들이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이에요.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아이고, 그거 어떻게 살아? 그렇습니다. 사람은 절대 그 길을 못 가요. 사람의 지혜로는. 그러기 때문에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보혜사께서 주시는 능력을 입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능력을 입지 못하면은 아까 우리 노기영 권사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말이에요. 능력에. 능력을 입지 못한 자는 내가 거듭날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도 못 가. 하나님 나라에도. 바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능력을 입어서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었느냐, 그걸 보시는 거예요. 우리 중심을, 우리 마음에.
이 세상 끝날에 첫째 부활에가 함께 이 세상에 2층천에서 이루어지는 좌우를 분별하는 그 역사 속에서 우리의 중심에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이게 좌우 천국으로 가느냐 멸망의 길로 가느냐 선택이에요. 근데 이게 보혜사와 함께하는 자들은 그런 선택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왜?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처소인 십자가의 도 안에 내가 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죄와 사망의 그 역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심판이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를 해서 그냥 선택을 받는 거예요. 선택을. 왜? 보혜사와 함께 하는데 영원하신 보혜사거든. 바로 그분은 영원하신 예수님이요, 곧 영원하신 하나님이에요. 곧 바로 여러분들이 진리의 성령 보혜사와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고 하는 임마누엘 신앙관을 여러분들이 가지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4일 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눴잖아요. 내가 가진 믿음을 내가 순종치 아니하게 되면은 내가 가진 믿음을 의심하게 돼 있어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분들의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이루어 나가는 완성을 이루어가는 일에 있어서 우리들 많이 부족하죠. 내가 금년 한 해 주님의 뜻대로 어떻게 살았나, 뭐 이루어진 것도 없고, 하나님의 역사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지금 지구 땅덩어리에 살고 있죠. 움직이며 살면서 지구가 움직이는 거 느껴요? 못 느껴요. 뭐 지구가 속도가 1시간에 얼마? 1600 몇 킬로를 간대. 이 회전, 이 자전을 하는데 그만큼 빨리 움직이는데도 하나 못 느끼고 살잖아요, 우리가. 어? 여러분들의 주어진 삶 속에서 내 생각하고 말하고 이것을 응? 내 마음대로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다 이 세상에는 하늘의 것이나 땅의 것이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내가 어떤 그릇으로 선택받느냐, 이건 아주 중요한 것이죠. 내가 몸소 생각하고 느끼고 할 수는 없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고 하는 그걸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뜻 앞에 내가 믿고 준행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바로 그 믿음, 바로 여러분들은 그 믿음으로 구원의 약속을 받은 거예요. 그 약속을 받은 자들이 첫째 부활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 누구든지 주의 종을 통해서 종이든지 어떤 누구라도 다 완전한 사람 없어요. 이루어 가는 거예요, 약속을. 왜? 약속을 받기 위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때를 위해서. 그런데 돌아보면은 그렇지 않은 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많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뒤를 돌아보게 되고 침륜에 빠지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또 괴롭고 고통스럽게 되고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들이 부족해서 그런 것을 많이 느끼고 할지라도 진리 안에 있는 자들은 다시 그것을 돌이키고 새로운 각오를 가지는 그런 그 시간이 되어야만 됩니다. 여기 말씀에 볼 것 같으면은 37절에 잠시 잠깐 후에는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들이 율법의 아래에 있는 사람은요, 온전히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이룬 자 아무도 없어요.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는 거예요. 이루어 가는 건 아직 이루지 못한 게 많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침륜에 빠져서 있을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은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확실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영혼을 구원함에 이를 수 있는 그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약속을 받는 데 있어요. 약속을. 내가 금년 한 해에는 약속을 온전히 이루지를 못했지만은 지금까지 이루어온 만큼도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에게 이르게 하신 것을 감사함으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내년에는 금년보다는 그래도 좀 더 열매를 맺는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